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저니 오브 모나크가 사전 예약을 시작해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티저 사이트가 오픈이 되고 이게 과연 어떤 게임인가 많은 이제 추측들이 있었는데, 그 추측들은 아무래도 이제 더 프롤로그를 가게 되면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게임이 약간 이제 뭐 방첨 게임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하고, 아무튼 간에 이제 사전 예약을 시작을 하게 되면서 요렇게 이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실 분들은 이제 사전 예약하시면 되고, 다이아 4,000개, 그리고 영웅 선택권, 그리고 아데나 100만원 주고 이제 시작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하실 분들은 사전 예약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본격적으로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이냐, 드디어 이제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트레일러 영상을 보게 되면은 총 이제 4종의 이제 직업으로 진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기사, 그리고 이제 뭐 다크엘프, 그리고 이제 뭐 군주 있고, 그 다음에 요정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진행이 되는데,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3D로 만들어진 이제 어떻게 보면 <laughs> 리니지 이제 방첨 게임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맵을 이렇게 돌아다니게 되면서 이제 맵에 있는 여러 이제 뭐 몬스터라든지 이렇게 이제 보스들을 잡게 되고, 그 보스 파밍을 통해서 점점점 이제 성장해가는 형태로 해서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됐고, 그렇게 이제 성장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외에 이제 즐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컨텐츠들이 있어요. 뭐 낚시라든지 아니면 뭐 PVP라든지 뭐 대장간에서 이제 뭐 강화를 한다든지 요리를 한다든지 이런 이제 컨텐츠들을 즐길 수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차후에 이제 혈맹에 가입을 하게 되어서 그 혈맹 가입을 통해 가지고 이제 협동? 왜냐면 이 게임 자체가 이제 라인이 없습니다. 이 더 프롤로그에서도 이제 확인을 하셨겠지만 라인이 없는 게임이에요. 원래 이제 리니지 게임 자체가 원래 라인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라인 때문에 어떻게 보면 특정 사냥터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독점이 되는 형태로 좀 진행이 되는데, 이 게임은 이제 라인이 없기 때문에 독점 형태로 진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제 혈맹 단위로 해가지고 협동 컨텐츠, 한마디로 앞서 이야기했던 그런 이제 보스전을 잡는 형태로 뭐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혈맹을 통해 가지고 뭐 PVP 컨텐츠라든지, 그러니까 뭐 사냥터에서 PVP는 없겠지만 이런 방첨 게임에서는 별도의 또 이제 공간에서 이제 PVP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PVP 관련돼서는 아직 뭐 정확한 정보가 있진 않아가지고 요건 좀 내피셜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 확정적인 거는 이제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리니지 방첨 게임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소 뭐 리니지 IP를 좋아하시고 나는 뭐 방첨 게임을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해보시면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워낙에 지금 NC가 욕을 많이 먹고 있고, 여기서도 그때 사실 리니지 W 하면서 이야기했었잖아요. 더 이상 이제 리니지 IP로는 이제 게임을 만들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이게 교묘하게 사실 말을 바꾸긴 했어요. 왜냐면 아시겠지만 리니지라는 이름을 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약속은 지킨 거긴 한데 결국엔 리니지 IP를 통해서 만들어진 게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묘해요. 그러니까 좀 약간 말장난 같기도 하고, 근데 그런 부분이 좀 되게 아쉽긴 한데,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이제 방청 게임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 스타트는 좀 넷마블이 끊었죠. 왜냐면 이제 그 키우기 게임류 자체가 원래는 약간 이제 어떻게 보면 뭐 중국 게임 회사라든지 또는 이제 뭐 중소업체들이 좀 많이 했었던 건데, 이제 대기업도 이제 키우기 게임을 좀 개발을 하는 것 같고, 그 중에서 앞장섰던 게 넷마블이죠. 아무래도 이제 세나 키우기로 워낙에 좀 대박이 터지면서 이후에 이제 NC 측에서도 요걸 조금 새로운 또 캐시카우를 찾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 리니지 IP를 사용한 키우기 게임 내놓으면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만든 것 같은데, 모르겠네요. 이걸 과연 이제 잘 호응을 해줄지. 근데 뭐 실제적으로 지금 뭐 호영 같은 경우에도 매출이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NC를 막 싫어하긴 해도 결과적으로 또 하실 분들은 또 하세요. 그래서 요 게임도 하실 분들은 또 하지 않을까. 더불어서 키우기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기존의 리니지 like 게임보다는 이제 과금 유도는 좀 덜할 것 같기도 한데, 막상 또 키우기 게임들 보면은 절대로 과금 유도가 적은 편은 아니거든요. 뭐 버서커 키우기도 그랬고, 뭐 그 전에 뭐 게임들도 그렇고 은근히 과금 유도가 심하고, 또 이게 NC의 리니지 기반으로 만든 또 이제 키우기 게임이라서 요것도 뭐 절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은데, 그 뭐 뚜껑은 실제 오픈이 되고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당장은 아무튼 사전 예약이 시작이 되었고 이제 리니지 IP 기반으로 만들어진 방청 게임이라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